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SI에서 나온 히어로 어셈블, 그 중에서 닉 퓨리인데요. 뭐 쉴드의 그 무슨 뭐 그 부장인데, 쉴드에서 빠지고 이제 어벤져스 어셈블, 이제 어벤져스 이제 모여갖고 하고 있는데, 이번에 그 잠시 등장해서 헬리캐리어를 들고 나와서 약간 도움을 주기도 하죠. SY에서 저번에 그 원래 제품에는 망토가 없는데 요거 망토 있는 제품이 들어있는데 이번에도 또 나왔네요. 총 8종이 나왔는데, 이번에 어벤져스 그 제품에 들어있는 캐릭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8종인데 꽤 괜찮게 나왔더라고요. 동대문 뭐라고 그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기도 하네요. 뭐 어디다 갖다 붙였는지 모르겠는데, 자, 하여튼 이런 간단한 피규어인데 왠지 분위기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나기도 하고, 여기 쉴드 로고가 표시가 되어 있네요. 다른 제품들에는 이렇게 뭐 망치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다 따로 있구나. 보도록 할까요? 자. 무기 거치대부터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띄워주시고, 자, 무기 거치대까지는 아니고 그냥 총 거치대 해서 그냥 여기다가 총을 끼울 수 있는 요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발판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요거 블록을 끼워 주시면 발판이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. 피규어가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자, 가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처음 보는 듯한 느낌인데 또 창작해서 만든 건가요? 자, 그리고 요거는 의견이 많은데 그 목에다 끼우시는 게 아니고요, 양쪽에다 이렇게 끼워 주시는 겁니다. 사이즈도 딱 맞죠? 코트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원래는 캐릭터가 백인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이제 영화에서 사무엘 그 사람 때문에 이제 그 사람 때문인지 하여튼 흑인으로 바꿨고요. 아, 자자자자. <laughs> 이렇게 입혀도 되나? 이렇게 입혀도 되겠다. 손부터 끼우고, 에이, 손부터 한번 끼우고 해봅시다. 코트를 입듯이. 아니면 빼면 되죠, 뭐 가지거. 자, 코트를 입어주세요. 닉퓨리 씨, 닉퓨리 국장님. 네, 이렇게 껴주시고, 이쪽에는 자자자. 이렇게도 입혀지겠다. 입혀지네요. 이렇게 분위기 있는 국장님 코트를 쫙 입으시고, 자, 머리는 뭐 대머리이기 때문에 <laughs> 위쪽에 딴 건 없고요. 코트깃을 얼굴에다 끼시면 안 되죠. 자, 그런 분위기 있는 옷을 딱 걸치시고, 그 다음에 손 양쪽에 하나씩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상당히 분위기 있던 이런 식의 모습인데요. 총 갖다 껴줘야죠. 왠지 주윤발 아저씨가 생각나기도 하는 그런 분위기 있는 코트를 입고 계시는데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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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
코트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차이가 나는데 괜찮네요. 주윤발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근데 동대문 장난감에 나왔으니까 조만간 이제 문방구 그런 데서 팔지 않을까 싶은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 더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그 레고에서 나온 그 어벤져스 제품 중에서는 닉퓨리가 들어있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들어있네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